네, 나보다는 남을 위해 살았던 사람. 지난해 김씨돌로 알려진 김용현 요한 씨의 삶이 우리 사회에 큰 반향을 불러일으켰는데요. 미처 알려지지 않았던 김 씨의 사연이 추가로 전파를 탔습니다. 이 시대의 의인 김용현 씨의 삶의 궤적을 다시 따라가 보겠습니다.
일이 하나 있었습니다.
세 개의 이름과 세 가지의 삶.
청년 요한.
청년 김용현은 민주화 운동 현장에서 목소리를 높이고 군 의문사의 진실을 파헤쳤습니다. 삼풍백화점이 무너졌다는 소식을 듣고는 바로 달려가 구조에 앞장섰습니다. 구미 산동골프장 반대를 외치는 주민들에게는 등불 같은 존재였습니다. 김 씨를 기억하는 사람들은 지구 반대편 파라과이에도 있습니다.
남미 한가운데에 있어 대륙의 심장이라 불리는 파라과이의 수도.
지난해 김용현 씨의 삶이 다큐를 통해 알려지면서 많은 국민이 감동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김 씨가 어떻게 해서 남을 위한 삶을 살게 됐는지 명쾌한 답을 찾을 수는 없었습니다.
용현은 이제 자신을 위한 삶을 삽니다.
다큐를 제작한 SBS 이큰별 PD는 김 씨의 삶의 궤적을 추적했습니다.
용현이 식사를 대접하겠다며 진희 씨를 데리고 간 별장 같은 집의 정체는 뭘까요?
김 씨의 유년 시절 흔적은 대구에서 발견됐습니다.
생활기록부에 그 단서가 숨겨져 있었습니다.
갈 곳 없는 아이들에게 울타리가 되어주고 있는 SOS 어린이 마을. 김 씨는 SOS 어린이 마을 1호 어머니의 1호 아들이었습니다.
용현의 어머니 최혜연 여사입니다.
보통 엄마보다도 정말 힘들어요. 그쪽 엄마 생활. 한 20년 하면 온몸이 다 막 관절이고 뭐고 정말 소진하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은 보니까 이게 1호집 엄마 말다 씨는 참 큰 사람이에요. Little big man이죠. 어떻게 보면 깊은 샘솟는 어머니다운 사랑의 힘, 이게 아주 크다고 봐요. 그 때문에 지금도 그런 품위를 지니고 있는 거죠. 말하자면. 그게 보이지 않게 용현 씨한테도 연결되어 있지 않나 싶어요.
제일 중요한 건 어머니가 평생 결혼도 하지 않고 자기들을 위해서 헌신하고 살고 있다는 것. 이거 몸으로 다 배우는 것 같아요. 어려운 일이 있으면 꼭 자기도 그렇게 도움을 받았듯이 또 어머니를 받듯이 이게 살아오면서 배어있는 게 아닐까 생각을 해봤습니다.
김용현 씨는 청년 시절 약자의 편에 서기 위해 사법고시를 준비했습니다.
3년간 직장 생활하며 모은 돈으로 본격적으로 공부하던 용현이 사법시험을 중단한 것.
하지만 고교 재학 당시 교련 반대 시위 이력 때문에 공부를 중단했습니다.
그가 28살이던 금세 화제가 됐다는데요.
장애인들의 자활을 돕기 위해 제주로 내려왔지만 되려 간첩으로 몰렸습니다.
다음 대출 시도 모진 더위에 2달 넘게 넘어졌다고 합니다.
2005년 만들어진 진실화해를 위한 과거사 정리위원회의 억울함을 호소했지만 진상규명은 석연치 않은 이유로 흐지부지 됐습니다.
2005년 인권협의회는 피해 사연을 조사하기 위해 용현은 과거 장애인을 돕기 위해 제주도로 내려 최혜연 어머니의 아들로 성장하는 동안 낮은 곳에 있는 이들에게 배려의 언덕이 되어주는 행동은 용현에게 그리고 요한, 씨돌에게 자연스러운 일이 돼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김 씨는 타인을 위한 삶을 멈추지 않았습니다. 가족을 잃은 사람들, 터전을 잃은 사람들의 아픔을 살뜰히 보듬었습니다. 김 씨를 만났던 사람들은 그를 미안하고 고마운 사람으로 기억합니다.
김요한 씨가 진짜 고맙죠.
미안하다, 고맙다 이런 생각을 항상 그 요한이라는 이름은 안 잊어버리더라고요.
씨돌이 아저씨는 너무 고마워. 내 몸은 챙기지도 못하면 남을 챙겨주려고 했지.
김씨돌 선생님이
뒤에서 묵묵하게 잡일들 다 처리하고 도와주고.
순수해 보이는 사람이 구조 현장에서는 굉장히 강하게 목숨 걸고 했어요.
용현 김씨돌 선생님께 꽃을 묵묵히 지지해주는 줄기처럼 살아와 주셔서 고맙습니다. 인간다움에 아름다움을 더해주어 감사합니다.
SBS 이큰별 PD가 김용현 씨에게 묻습니다. 누구나 빛나는 별이 되길 원하는 세상에서 구름 뒤로 가려지는 삶을 선택한 이유가 무엇인지 말입니다.
선생님은 요한 씨돌 용현으로 살아오는 동안 민주화 운동도 하시고 삼풍백화점 붕괴 사고 때는 사람도 구하시고, 그런데 그런 일들이 정작 선생님한테 관계되는 일은 없었잖아요. <laughs> 왜 그런 삶을 사셨어요? 뭐라고 적으셨어요, 선생님?
인간이라서 당연한 일.
지금까지 앵커 리포트였습니다.